아, 약간 자존심 상해서 좀 열심히 해야겠다.
갈고리 버리고.
나 다이아까지 찍었던 사람인데 지금. 어, 야, 왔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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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어이.
기선제압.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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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Double kill.
힐 드렸어요? 잡았.
Double kill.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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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개새끼들아, 브론즈다, 씹새끼들아. 브론즈 파워네, 씨발. 게이지 쳤다, 씹새끼들. 다
아, 가자.
학살 중.
위에 있다.
저기, 저기, 20번, 29, 29, 29, 29.
가자. 어, 내려가자.
새로운 이벤트.
어, 내려간다.
밑에 놈들, 밑에 놈들. 궁 썼다, 궁 썼다, 궁 썼다.
나이스. 잡았다.
아이씨, 개새끼.
학살 중.
<clears throat> 위에, 위에, 위에.
일로 와.
궁, 이거, 오케이, 궁, 공포.
오케이, 한 방.
잡았, 잡았.
어, 아, 못 땡겼다. 죄송합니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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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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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붙어줘야 돼? 붙을 수 있나?
아, 자. 아, 나 죽어라.
개새끼야. 아이, 템 존나 빨리 드시네. 스킬 잘 먹어야 돼, 제가 이거.
어, 먹을 게 없다.
일반 템.
아, 약간 자존심 상해서 좀 열심히 해야겠다.
갈고리 버리고.
나 다이아까지 찍었던 사람인데 지금. 어, 야, 왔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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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갈게, 이거.
응. 개새끼들.
아, 나 피 한 번 더 먹어야겠다.
피 먹어라, 피 먹어.
얘네랑 싸움 이긴다. 얘네랑 싸움 이긴다.
아, 무조건, 무조건. 가자.
갈게, 갈게, 들어갈게.
나 위로 갈게, 나 위로 갈게, 내 위로 갈게.
여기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새로운 이벤트.
궁.
뒤에 놈 때릴게.
어, 어. 나 강타당했다.
와, 위험하다.
힐 줬어. 궁.
와, 쨘다.
아, 야, 님 힐 줬어. 나 막게, 나 막게, 나 막게.
어, 다시 들어갈게, 다시 들어갈게.
응.
잡았다, 잡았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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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내가 피 좀 채울게. 포탑 한 3개 깔려있겠다, 딱 느낌.
깨면 된다.
갈 준비. 자,
<laughs> 아, 이 방해꾼들.
나 지금 잡는 중.
오케이, 저주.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오케이.
아, 피 채우고.
와, 와.
아, 존나 세다. 니 그거 다 맞았다.
와, 포탑 너무 아프다.
어.
역전 나온다, 이거. 역전 할 수 있겠다. 아, 포탑 미치네.
아, 잡았다, 이거.
아, 미친 콩돌이네, 진짜.
아, 포탑. 이, 씨발, 콩. 아, 나 기절.
뭐야. 얘 공물량 먹었는 것 같다.
아, 벌써? 공항? 공항? 아. 아, 맞네.
아, 히렌드, 히렌드.
공물량 먹고 들어왔네. 아, 정말 22다.
아.
거기다가.
혹시.
오케이, 봤어. 나 봤어, 봤어, 봤어. 먹었지?
스킬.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확인했어. 공포. 힐. 붙을 수 있나?
4초만. 오케이, 붙을게. 기절, 나이스.
오케이, 샷! 오케이. 공포 넣을게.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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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4, 4, 아. 5초. 붙는 스킬 5초. 쫓아라.
아, 이래, 이래, 형님, 이래, 이래.
우리도 1화 다 쓰라, 1화 다 쓰라.
아, 나 이래 끝인데.
어디 갔노, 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약 소리, 물약 소리. 오케이, 샷.
잡았다.
자, 자, 자. 딴 놈, 딴 놈, 딴 놈, 딴 놈, 딴 놈, 딴 놈.
세 마리. 야, 지금 세 마리 봤다, 세 마리 봤다. 오른쪽 세 마리, 오른쪽 세 마리.
오케이. 오른쪽 두 마리 잡을까?
오른쪽 두 마리 잡자.
오케이.
오케이.
공포, 공포. 미실 줄게, 한번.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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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학살 중.
붙을 수 있나?
붙었다. 잡아라.
말 탈게, 한번. 난 말 타. 말 탈게.
학살 중.
잡았고.
공항, 공항, 공항. 실 줄게.
날뛰고
어디야? 이쪽에
새로운
여기.
있냐?
이벤트.
잡았다.
잡았자.
경비 포탑 들고 있네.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야, 자, 간다, 간다. 내 쪽에, 내 쪽에.
맞아.
잡았다.
간다.
띄운다.
공포? 공포, 공포.
띄운다.
걸었어. 튕긴다, 튕긴다, 튕긴다. 잡았다.
잡았다.
전장의 지배자.
샤. 샤, 샤, 샤.
막을 수 없습니다.
샤.
온다, 봐라.
오케이. 공 간다.
오케이.
새로운 이벤트.
아, 나 갔다.
잡았다.
나 갔다, 나 갔다, 나 갔디. 잘 싸워야 돼, 이거.
좋아요.
나이스. 아프다, 이거. 정말 아프다.
궁극기 준비 완료. 틀릴 시간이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아, 반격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반격 상관없다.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잡았다.
부활보다는 차라리 1대1 나려나? 부활이 없지, 맞지? 없다, 없다. 스킬, 전설 스킬 다 바꾸고, 있는 거 확인 다 하고.
다 먹었다. 다 전설이다.
경비 포탑 하나 있지, 우리 두 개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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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잡을 수 있어.
한 개밖에 안 먹어지지, 이거.
아, 이거 빡세겠다. 두 마리다, 그냥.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빡세다, 빡세다. 두 마리는 빡세다. 진짜 빡세.
아. 아.
야, 개새끼들.
죽음의 소용돌이.
자기가 레벨 높은데, 안,
씨.
오케이.
붙었네. 아,
와. 처음에 저 우클릭을 다 맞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안 맞고 시작했어요. <laughs> 이랬까. 아, 이 양변신 이거.
오래 갔네, 이거.
새로운 이벤트.
어? 모르겠는데, 이거?
와.
아, 스페이스만 있었으면 잡았는데, 이거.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아, 안 죽었네. 아.
피해보십시오.
아. 와, 뭐지, 이 큰 형님 뭐지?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아, 형님아, 내한테 오면 어쩌노.
아, 형님아.
아, 형님아. 여기.
아, 잠만. 내가 간다, 간다, 간다. 일로, 짤 수 있나?
받아치기.
싸워야 된다. 내가 도망가는 기술이 없다.
죽는다. 어. 니 얼른 죽는다.
나이스.
얼른, 얼른, 얼른. 평타 썸. 아, 저 그거다. 토끼다, 토끼. 쫓아왔겠다. 쫓아온 중. 아, 완전 쨌다, 완전 쨌다. 토끼가 저기 세 번 잡.
위로 쬐을 것 같은데. 부활하는 데 같다.
어.
부활하는 데.
오케이, 간다, 가자. 있나?
어.
잡았나?
그렇지. 부활하는 데였지.
잡았지?
어. 저 위에 안 먹나 LMB.
응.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궁.
어. 나한테 왔다. 아, 나 가겠다. 아, 뭐 이상한 스킬 다 맞았다, 이거.
전장의 신입니다.
세네, 이거 딜. 제 바코.
더블
와, 지린다.
와.
지린다, 쟤.
전설입니다.
어, 여기 있다.
중요하거든요, 진짜. 간다, 아, 잠시만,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내가 싸울게, 여기 싸울게, 1대1 싸울게.
얘, 아.
잠시만.
내 쪽.
아, 좀, 내가 이쪽으로 갈게, 이쪽으로 갈게, 이쪽으로 갈게.
도와주세요. 아, 못 피했다.
새로운 이벤트.
아.
와! 궁이가 이거.
넘어갔다. 미친. 돌아왔어. 궁, 저.
학살 중.
아.
아.
내가 저 플로마를 내가 먼저, 아, 찾을걸.
아.
범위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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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알고 있었다.
전장의 지배자.
반격. 와, 딜이 안 들어가. 이 있다, 이. 아, 반격. 아, 망했다. <laughs> 딜, 뭔가 써야 돼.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아. 꽈직꽈직 소리 나는데.
근데 니랑 비슷한 레벨이다. 아, 형님, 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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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야 돼. 손이에요. <laughs> 피까진 거 봐. <laughs> 손 봐라, 와.
손 놨죠, 그냥.
손, 맞지?
집. 이거 중앙집.
위에까지, 맞지? 아, 맞네, 맞네, 맞네.
있네.
이때, 이때, 이때. 밑으로 온다, 밑으로 온다.
밑에도 있네.
왔다.
물었다.
오케이, 가자. 나 밑에 놈 물게. 아, 밑에 놈 세다. 때려, 때려.
와, 존나 아프네.
학살 중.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뭔 딜이, 씨발.
넌 잡는다. 됐다.
아.
<laughs>
이기는 비결 같은 건 없다. 그냥 이기는 거다.
아, 스킬 안 나왔다. 이거 스킬, 첫 스킬이 나오는 게 아니야.
아니다, 개싸움 하면 된다.
와, 나 진짜.
아, 미치. 밑으로 온나.
나 뒤치게.
기선제압.
나 더 걸렸다. 더 걸렸어. 나 더 걸렸어. 붙어줄게.
Double kill.
와, 더 또 걸렸다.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위험하다, 이거.
에이.
아, 너무 많이 물렸다, 이거.
Double kill.
어.
야, 나 일로 째자, 밑으로 째자, 밑으로.
아, 싸우자. 얘네 먹어야 된다, 우리 지금.
잠시만. 나 피 한번 채워갈게.
어. 우리가 얘네 먹어야 된다.
아, 피 안 찾았다. 씨발. 그만, 그만.
바로, 바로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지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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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왔다.
Double kill.
아, 공인데.
Triple.
Nice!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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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벗어.
창, 창, 창. 경비 포탑이네.
먹어라. 어, 왔다, 왔다. 싸워도 돼.
해볼까?
5초.
어떡해? 아, 기절, 씨발.
와, 이게 빗나가나. 잡았다.
날뛰고 있.
잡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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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Double kill.
이거 템이랑 스킬이 다, 서,
여기.
전장의 지배자.
불러본다.
그대로 움직이지.
잡았다.
전장의 지배자.
싸우자.
응.
뒤에 또 있다.
전자기
와, 이거.
와, 얘 뭐 이리 세냐?
와, 뭐 세냐, 이거? 뭐야, 이거? 한번 더 딱, 네가 반격으로 한번 딱 막아주고 있다, 이거.
아,
들어가는, 여기 상자 있다.
포탑 깔고 시작해야겠다.
아, 그거네. 가짜 상자네. 좀 채울 수 있나?
포탑 까는 중.
어.
뭔데 왜 스페이스 안 터지는데?
와, 뭐야, 이거. 아, 너무하네, 이거. 씨발.
아, 고인물 봤나, 방금.
아, 봤다, 봤다. 아하씨.
궁극기 준비 완료.
와.
아, 고인물 때리는 거 딱 멈추네.
거인물, 어. C로, 이, all skill, 올전 거기다가 좀.
아,
스킬이 0.1초 정도 delay가 생기거든, 캔슬하면. 나는 그 3대3 할 때 써, 캔슬.
아까 얻은 팁대로 해보겠다. 뭐 바로 내리세요 막 그러던데.
뭐, 특별할 거.
기선 제압.
형님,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아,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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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들어오는 캐릭터네.
더블 킬.
오케이. 피 많이 깠다.
바꿔.
와, 이게 안 땡겨오네. 오케이.
나 피 채웠다. 갈게.
어, 양메달 한 번도 안 써봐. 어디 있는데?
어디 갔냐, 얘? 안 보여. 아, 니 뒤에, 니 뒤에.
여기 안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어디로 가야 돼?
와, 히린드다. 아니, 아니, 이걸 피해? <laughs>
어, 개새끼. 아, 장난이야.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어?
죽어라, 저.
아, 죽어라, 좀. 아. 이 조합 나쁘지 않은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아, 나, 글로, 봤다, 봤다, 봤다.
여기 왔다.
간다, 간다.
히린드.
학살 중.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뭐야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지지사토.
<laughs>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더블 킬.
응.
상자 까졌다.
날뛰고 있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니 조심해라, 니 피, 피, 피. 니 이거 뿌리했디.
오케이, 킬리.
<laughs> 뿌리맨.
내 피점.
싸움 소리 방금 들렸어. 맞지? 들었지?
원만 보자, 원만 보자.
어.
위에 있다.
왜, 일단.
잡았다. 죽었다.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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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어디 갔노? 위에, 위에.
여기 있다.
나 위에 놈 잡을게, 위에 놈 잡을게, 저가리.
전장의 지배자.
잡았다.
때렸어, 때렸어. 저로 갔다. 나 이거 지금 못 쫓고 있어.
더블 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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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간다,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전장의 신.
오모 왔다. 침묵.
죽음의 소용돌이 접근 중.
아, 공항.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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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어. 내 일로 쫄게. 아, 저기 위에 있네. 왜 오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응, 간다, 간다.
침묵.
응.
붙었다.
전설.
잡았다.
나이스.
위에 가서 포탑 깔자.
응. 47이다, 일단. 난 포탑이 없어, 일단. 있으면 바로 궁극기 물약 빨게.
포탑 깐다.
응.
저 부시 다 봐야 된다. 부시 다 봐야 된다.
어.
있다.
어이.
부시 안에 있다.
응. 먹었다. 궁극기.
우승할 것 같은데?
잡았다, 일단. 잡았다.
한 마리. 예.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챔피언.
새끼,
으아. 형님 해냈습니다, 드디어.
아, 씨발.
저 해냈어요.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드디어 해냈어요. 7kill, 7kill.
아, 씨.
<laughs> 10kill 했다, 우리 도아웃.